저녁 먹고 나가지고 아유, 큰 손 들고 왔어, 오랜만에.
이제 랍더즈
아까 그때 오는 중이어서 만나서 가자고 그래갖고 전화를 했지.
밥 먹는 ASMR입니다.
네. 오늘 아까
저희 채널 얼굴이 안 보이는 ASMR이에요.
여기가 언덕만 아니면은 다니기가 괜찮은 건데
오늘?
어른들도 언덕이 되다 보니까.
네.
왜 잠궈 또 문을 어떻게 하려고?
평촌 같은 데는 가락동도 뽕밭이랑 평지고 이게 다 논밭 논이랑
이제 크루아상 이 정도
잠실.
평촌도 다 논이란 말이야.
남았습니다.
산도 아니고 다 논이라 평평한 거야.
제 옷 좀 보여줄까요? 안 돼요. 사실 저는 이제 얼굴이 이렇기 때문에
인천 자체는 다 평지잖아, 인천도.
다음에 보여줘야 돼요. 다음에 수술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얼굴이 좀 상한 것 같아요.
잠실이 옛날에 우리 저 소풍을 할 때 우면산 올라가잖아, 아침에. 잠실이 뿌예.
네, ASMR 계속 가보겠습니다.
뿌연 그 덩어리가 이렇게 말하자면 그
둘이 더 크게 하면 재밌고 그래도 다 재밌어요.
말하자면
아이들 엄청 더 재밌을 거예요.
매연 같은 거. 그것이 어디 가지 붙지를 못하고 정체돼 있어. 구름같이 이렇게 뿌옇게 돼 있어. 영등포, 잠실, 종로 쪽, 종로 쪽. 그쪽이 보면은 우면산에서 아침에 해 올라올 때 보면은 그
거기 좋은데 진짜 우리나라
안개 낀 것 같이 구름이 이렇게 껴 있어, 이렇게.
네.
공기가 무척 안 좋은 거지.
크루아상이 다 땅바닥으로 떨어지고 있어요.
내가 안 좋을 수밖에 없어요, 잠실.
잠실도 그 매연이 정체가 되면 빠져나가지 못해.
당연하죠.
말하자면 구름이잖아.
이빵
게다가 주변이 양쪽이 또 물이잖아요.
스님 딸이 먹는 거래요.
섬이었잖아요,
엄청 맛있어요.
거기 하루 이틀 만에 없어, 다 올라가고.
나중에 또 만들어야 라고 그래야지.
영등포 그렇지. 용산 그렇지. 종로 그렇지. 동대문 쪽 그렇지.
지금 스님 딸 파리바게뜨 단지 모르겠어요.
잠실 그렇지. 서초동이 공기가 무척 좋은데요.
하나도.
양재동이 그래도 거기도 많이 가더라고요. 그 안양 바닷가 밑에 안양 그쪽하고
안양동,
과천도
부천도.
부천도
크루아상 소리 엄청 맛있겠죠?
처음에 한번 집값 부쩍 떨어졌었어.
다음에는 머랭쿠키 먹는 ASMR이에요.
청라가 세종시 갔다가 옮긴다고 때 다른 사람들 못 산다고 다 난리 쳤어.
그러면 잘 봐주시겠고요.
청라에서
그러면 여기서 끝내면
그때 사는 사람들이 좀 멀었지. 상사가 나가니까 집값 그냥 우수수 떨어지고 집값이 떨어지고 상가값 떨어지고
여기서 끝내면 랍더지가 아니겠죠? 네, 더 하겠습니다. 잠깐! 제 진짜 이름을 알려드릴 것 같으면 랍더지 진짜 이름을 잘 들어야 돼요.
한강에 전용당 대출 정산용사
랍더지 진짜 이름이 뭐다? 네, 황지후다. 나이는 no 나이는 19세가 아니라 나이는 8세다.
그 공무원 있으면 세종시 했던 땅으로 사가고 했으면 그거 사도 되나?
진짜 나이는 8세다. 그리고
전혀 그런 관심 없는 사람이 그거 말도 없는 사람.
그리고 고등학교 6학년이 아니라
근데 지금 그런 LH 그 여자들 없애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사실 초등학교 1학년.
그러니까 자본이 신청하고
나
정상님은 거기 살던 사람이니까 별로 없지 뭐.
말씀.
사장님 신중시키라고 알아?
신기하다.
그다음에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언제?
안녕.
옛날에. 사람 아들이
NG 영상.
대성이었구만.
아니, 이거지?
저기 우리나라 이게 신현학 총리였던 사람이잖아요.
2차 시도. 라또 아니
최고야.
라 NG 영상 끝.